아, 언약에 충실하고 어, 하나님 말씀을 쫓아 그 말씀을 바르게 이해하는 가운데 또 서 있기를 원하는 어, 그런 사람입니다. 음, 제가 일을 하면서 어, 극동방송을 어, 한 번씩 들어봅니다. 뭐 은혜 받기 <laughs> 위해서가 아니라 아, 요즘 목사들이 어떤 설교를 하는가, 아, 뭐 좀 교만한 이야기지만 여전히 개인적인 신앙 속에서 음, 개인의 위로, 격려의 메시지들, 아, 그리고 힘을 주는 메시지, 뭐 도전하고 힘들지만 잘 이겨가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시고 우리 인생을 바꿔주신다, 뭐 축복해 주신다, 이런 메시지들이 또 많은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정말 성경을 어, 그냥 하나하나 풀어주면서 그 말씀을 먹여주는 목사를 만나기가 어, 참 쉽지를 않은 시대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어, 말씀 위주의 어떤 메시지가 아닌 은혜 위주의 메시지를 먹고 자란 성도들은 아, 제가 볼 때는 정말 언약 백성으로서, 그 언약 백성으로서 새 언약 하에서 속하여서 언약 백성으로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그 작은 예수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을 만나기가 쉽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들을 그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어, 참 좀 안타깝죠. 어, 그리고 그런 메시지만을 듣고 또 나름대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도움을 바라면서 살아가죠, 성도들이. 아, 그 정도의 메시지로 살아간다. 그렇게 또 신앙생활이 형성되고, 아, 그래서 어떤 이 시대의 교회가 말하고 있는 프로그램화된 그런 어떤 성도들로 살아가겠죠. 말씀에 대한 책임도 없고 어떤 언약 백성으로서 그 말씀의 무게도 모르고 그 말씀을 가지고 정말 깊이 또 연구하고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목회자 아닌 진정한 평신도로서의 어떤 성경을 목사처럼 소중하게 다루는 그런 참 귀한 사람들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봅니다. 음, 정말 평신도 교회가 이 땅에 서서 아, 그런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이 이 땅에서 세워져 가기를 좀 간절히 바라봅니다. 음, 오늘 그 방송을 들으면서 또 설교를 마치고 이 설교를 에, 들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시기를 원하는 사람은 뭐 따라 해 주십시오 라고 하면서 예수님, 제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기를 원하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모셔드립니다. 나의 주인이 되어 주십시오. 뭐 이렇게 하는 사영리식의 어떤, 어떤 복음 전도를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아, 이걸 좀 다뤄야 되겠구나. 많은 사람들이 이 사영리식의 어떤 복음을 듣고 내가 구원받는 부분으로 생각을 하고 있구나라는 그런, 그런 식의 어떤 구원, 구원받음으로서의 어떤 사영리가 참 많은 역할을 했죠. 어, 그렇게 해서 예수, 난 죄인입니다. 내 마음에 들어오셔서 나의 주인 되어 주십시오. 어, 그렇게 해서 그 사람들이 교회로 오고 그 교회 안에서 또 교회 문화 속에서 적응되어서 교회가 바라는 어떤 그리스도인으로서, 아, 기독교인이죠. 그리스도인이라 말하고 싶지 않습니다. 기독교인으로서 그렇게 어떤 좀 살아가죠. 그래서 참 안타까운 거는 초신자들이 교회 안에 들어오는데 그들이 들어오는 배경이 어떤, 어떤 삶의 문제, 인생의 문제, 그리고 예수를 통해서 그 문제를 해결하기를 원하는 어떤 여러 다른 모든 종교의 어떤 근본적인 이유와 똑같다는 거죠. 무늬만 기독교로 입혀놓은 겁니다. 아, 그런 식의 어떤 사영리식의 어떤 구원관, 믿음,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라고 하는 그런 착각들을 가지고 있는 거죠. 입으로, 여기서 입으로 시인하여서 구원에 이르는 부분, 입으로 시인한다는 말은 여러분 얘가 예수님 믿습니다, 믿겠습니다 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어, 이것은 세례의 의미입니다. 세례. 아, 그 당시 세례라는 것은 그분의 어떤 제자가 되는 표제였고 그분의 인생의 모든 것을 그분을 믿고 따르겠다는 결정이죠. 그리고 그것은 그 지역사회에서 아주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여러분, 제가 옛날에 터키 갔을 때, 어, 그 어떤 한 자매가 예수를 믿었는데 거기는 명예살인도 있지 않습니까? 명예살인. 어, 가문에 피해를 입히면 그 가족들이 그를 죽여버리는. 그리고 그것이 그가 예수 믿는 게 발각되면 그 아버지가 지금 공무원을 하고 있는데, 공무원 식당에서 뭐 일을 하고 있는데 그 식당을 나갈 수가 없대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으면 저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이다 라고 되면 공무원이 될 수도 없는 거죠. 경제적인 부분에서 아주 큰 타격을 입게 되고 어려움을 입게 되는 그런 상황들이. 여러분, 입으로 시인한다는 것은 여러분, 세례식을 받고 그 성도들 앞에서 내가 이제는 어, 예수를 따르는 그런 사람입니다 라고 하는 그것을 실제적으로 하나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들은 어, 히브리서에 보면 어, 경제적인 손실도 당하고 예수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그 재산이 환수되고 압수되고 어, 그리고 많은 그 어떤 길드 상인 공동체죠. 거기서도 또 다 단절되고 경제적인 타격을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많이 입었어요. 쫓겨나고 감옥에 갇히고. 그러니까 그런 어떤 어떤 배경 속에서 이 입으로 시인한다라고 하는 것들을 봐야 되는데, 그냥 사영리식의 복음, 입을, 내가 예수 믿습니다라고 하면 내 마음속에 들어오십시오 하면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들어와서 내가 뭐 구원받는 것처럼, 또 구원이란 것도 어떤 티켓처럼 구원 하나 받아놨고 나는 이제 천국, 천국 가는, 죽어서 천국 가는 거죠. 천국 가는 티켓을 어떤 구원 정도, 구원이라고 생각해요. 구원, 구원이란 것은 어떤 그 하나님 백성으로의 회복이죠. 어, 이것은 결국은 하나님의 공동체 안으로 들어가서 하나님 새 언약 하에서, 새 언약 하에 속하여서 언약 백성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그 삶을 살게 되는 그 공동체 속으로 들어가는 것을 구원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어, 개인 신앙 속에 물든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죠. 구원은 죽어서 천국 가는 거죠. 그냥 그게 패러다임으로 그냥 이 머릿속에 칵 박혀 있는 겁니다. 그런 것들이 안 깨지면 어, 정말 언약 백성으로서의 어떤 하나님 나라를 위한 언약, 공, 언약 백성의 의미는 어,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믿음이란 것은 단순히 내가 믿습니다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어, 그래서 성경도 뭐 야, 야고보서도 뭐 죽은 믿음을 이야기하는데, 뭐 믿음 중에 사람 믿음이고 죽은 믿음이 있다는 의미가 아니라 그건 믿음이 아니란 거죠. 그것은 야고보가 말 왜, 왜 그러냐면 어, 예수님을 믿습니다라고 하는 어떤 그 의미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이 그 당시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는 사람들 속에 많이 나타났죠. 특히 나그네 된 공, 공, 흩어진 교회에게 이야기했으니까 그 흩어진 상황 속에서 오히려 그리스도인이 하나님 언약 백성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삶을 살지 않고 부자들은 가난한 자를 억압하고 또 가난한 자들은 부자를 부러워하면서 자기의 어떤 신세 한탄이나 하고 공동체가 깨어지고 무너지고 오히려 공동체 속에서 고발해서 잡혀가기도 하고 뭐 이런 정말 하나님의 교회답지 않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난 것들을 보면서 그게 죽은 믿음이라고 이야기한 거죠. 믿음은 반드시 언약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는 삶이기 때문에 그 믿음이란 것은 철저하게 언약 공동체의 삶입니다. 삶. 그리고 그 언약 공동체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믿음이고 구원이죠. 이런 부분들로 우리가 믿는다, 믿습니다, 입으로 시인한다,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합니다 라고 하는 어떤 그 의미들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공동체, 언약 공동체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고 그 공동체 안에서 사는 백성으로 살아가는 삶을 어, 전체적인 속에서 바라보는 것이죠. 오늘 그러한 어떤 공동체적인 언약 백성으로서의 삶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냥 아, 믿음, 사영리식의 믿음, 예수 믿고 내 죄 용서, 그것도 죄도 다 개인적인 어떤 뭐 이런 자, 도덕적인 죄를 이야기하고 있죠, 사람들. 그러니까 성경이 말하는 죄는 어, 그 간역에 벗어나고 미치지 못하는 것이죠. 그것은 죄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래 우리 인류 공동체를 하나님 백성을 통해서 이루고 있던 하나님 나라와 반대되는 개념, 인간 나라죠. 가장 크게 자기 욕망과 욕심에 의해서 자기가 주인 되는 삶, 이게 죄죠. 하나님의 공동체를 이룰 수 없습니다. 죄, 죄는 내 욕망과 욕심을 따라 사, 살아가거나 내가 주인된 삶으로 살아가면 공동체는 절대 이루어지지 않고 하나님 나라는 절대 보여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성경은 가장 하나님 나라다운 표지로 교회가 제일 으뜸인 표지가 뭐예요? 서로 사랑하라는 거죠. 사랑. 언약, 언약, 언약적인 사랑이죠. 책임지는 사랑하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믿음은 입으로 시인해서 믿습니다 막 이런 게 아닙니다. 뭐 예수님 따라해 보세요. 내 마음속에 들어오세요. 이렇게 해서 내가 예수를 믿게 되고 어, 그렇게 신앙생활을 해가는 게 아니죠. 그렇게 한 사람들은 교회의 시스템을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교회가 말하는 메시지로 물들어 버려요. 안타까워요, 저는. 그런 게. 오늘날 우리가 전도라고 하고 있는 부분, 그리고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아주 큰 히트를 치고 부흥사들에 의해서 또한 대학생 선교사들의 선교 현장에서 이런 사영리식의 복음 전도가 폭발적이었죠. 그리고 결국은 그들 메시지 기본에 깔려있는 배경은 하나님을 통해서 내 인생의 문제 해결입니다. 이것이 정말 위험한 거죠. 언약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지 못한다니까요. 여러분 정말 진지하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성경은 절대로 이런 복음을 이야기한 적도 없고 이런 구원에 대한 이야기를 한 적도 없습니다. 근데 성경을 여기서 조금 저기서 조금 어떤 그 시대 배경과는 상관없이 떼와서 짜집게 해서 사영리라는 어떤 그런 복음 전도 방식을 만들다 보니까 무슨 그것이 복음의 요, 요약인 것처럼 우리에게 가르쳐지고 있는데요. 있을 뿐이죠. 그 성경적으로 점검도 안 된 거죠, 그거는.
정말 계시적인 발전 속에서 공동체적인 어떤 하나님 나라 관점에서 성경을 보면요, 그 사영리는 문제가 심각합니다. 사형식의 복음으로 내가 예수 믿었다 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정말 여러분 삶을 진지하게 한번 돌아보셔야 됩니다. 그런 식으로 우리의 복음이 전락돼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다들 뭐 신천지 욕하지만 개신교도 신천지와 뭐가 달라요? 여기서 조금 저기 조금 말씀 떼오고, 설교하면 전부 다 본문 조금 떼와서 자기 소리하고 은혜적인 설교하고, 시대적 배경과 계시의 발전과는 상관없이 성경을 정말 성경대로 풀어주려고 하지 않고 은혜 위주로서의 성경을 풀어가는 그 방식은 신천지와 뭐가 다릅니까? 물론 뭐 자기 교주, 자기는 교주도 아니고 예수님을 진지하게 믿고 사랑한다고 말하지만, 그러나 성경을 그런 식으로 떼서 설교하고 또한 성경을 그런 식으로 여기서 조금 저기서 조금 해서 만든 그 사형식의 복음을 내가 진지하게 복음이라 생각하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고, 그리고 정말 믿음이란 것은 입으로 시인한다라고 하는 것, 내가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실제적인 그 배경 속에서는 언약 백성의 공동체 안으로 들어가서 언약 백성, 새 언약 하에서 위에서 언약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삶이다. 이것이 입으로 시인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배경 속에는 철저하게 일세기적인 상황, 목숨을 내놓아야 되고 재산을 뺏기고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어, 쫓겨나고 재산 몰수당하고 감옥에 가고 하는 이런 실제적인 그 삶의 현장 속에서 세례식이 이루어진 것이고, 세례식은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이고, 그것이 입으로 시인한다는 의미다. 단순히 그냥 믿는다, 믿습니다, 주님 내 마음에 들어오세요, 이런 부분으로 아주 뭐 우스운 거죠, 이거는. 이런 식으로 지금까지 교회가 복음 전도에서 교회 안에 들어온 성도들은 정말 언약 공동체, 언약 백성으로서 살아가고 있을까? 믿음은 철저하게 실제를 반영하고 있다는 이 사실. 그리고 믿음 이꼴은, 구원 이꼴은 어, 하나님 공동체 안으로 언약 백성으로 들어오는 것이다 라는 사실을 꼭 여러분 기억하시고, 어, 우리가 좀 더 이런 좀 개인 신앙에서 제발 좀 벗어나시고 어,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의 삶, 그것은 공동체를 세워가는 것입니다. 어, 평신도 교회를 이루어가는 것이죠. 저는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소수의 한 열다섯 명에서 서른 명 안팎의 어, 어떤 목사라는 직책이 없는 그냥 목양이라는 은사를 가지고 어, 직책은 오직 장로와 집사, 성경이 말하는 집사죠. 장로 어, 라는 직책, 직책들을 가지고 교회를 섬기면서 은사인 목양과 여러 가지 뭐 교사와 이런 여러 은사들이 풀어져서 모든 성도가 목사고 모든 성도가 어, 제사장인 그런 평신도 교회가 온전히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어, 이런 또 말씀을 드리면서 개인신앙이 물든 피해들이 얼마나 좀 큰지 다시 한번 그 극동방송을 들으면서 어, 그런 마음이 들어서 또 이 영상을 한번 찬양하게 되었습니다. 계속 이사야를 묵상하고 있고요. <coughs> 계시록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강의해 나가면서 한 번씩 또 이런 어, 좀 나름대로의 생각들을 나누는 시간들을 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